혹시 휴대폰 소액결제로 현금화할 때 수수료가 너무 높아서 고민이신가요? 아니면 입금이 늦어져서 불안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해결해보세요. 최저 수수료로 당일 백만 원까지 입금받는 방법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작 전에 당장 현금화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고정 댓글에 안전한 업체 링크 남겨뒀으니까 바로 확인해보세요. 사실 소액결제 현금화가 가능한 업체는 많지만 수수료가 너무 높아서 받을 돈이 적어지고 입금이 늦거나 아예 못 받는 불법 업체도 있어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이럴 때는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해결하신다면 고민 걱정 없이 급한 현금 해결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첫 번째로 정식 등록된 안전한 업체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공식 홈페이지가 있는지 또 고객센터 내 이십사 시 항시 운영을 하는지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 두 번째, 실제 이용 후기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후기를 보면 입금 후에 몇 분 만에 받았고 진행은 어떤 식으로 했는지 등 구체적인 후기가 있는 곳이 신뢰가 높아 안전하게 진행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본인의 소액결제 한도를 미리 체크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통신사별 월 백만 원까지 결제가 가능하지만 현재 본인의 사용 가능 한도를 통신사 앱을 통해 미리 확인하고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이 방법을 잘 활용하면 최대 수수료로 당일 백만 원까지 바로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안전하게 소액결제 현금화하는 방법 아셨죠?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서 검증된 업체 링크를 꼭 확인해보세요. 혹시 휴대폰 소액결제로 현금화할 때 수수료가 너무 높아서 고민이신가요? 아니면 입금이 늦어져서 불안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해결해보세요. 최저 수수료로 당일 백만 원까지 입금받는 방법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작 전에 당장 현금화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고정 댓글에 안전한 업체 링크 남겨뒀으니까 바로 확인해보세요. 사실 소액결제 현금화가 가능한 업체는 많지만 수수료가 너무 높아서 받을 돈이 적어지고 입금이 늦거나 아예 못 받는 불법 업체도 있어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이럴 때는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해결하신다면 고민 걱정 없이 급한 현금 해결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첫 번째로 정식 등록된 안전한 업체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공식 홈페이지가 있는지 또 고객센터 내 이십사 시 항시 운영을 하는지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 두 번째, 실제 이용 후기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후기를 보면 입금 후에 몇 분 만에 받았고 진행은 어떤 식으로 했는지 등 구체적인 후기가 있는 곳이 신뢰가 높아 안전하게 진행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본인의 소액결제 한도를 미리 체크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통신사별 월 백만 원까지 결제가 가능하지만 현재 본인의 사용 가능 한도를 통신사 앱을 통해 미리 확인하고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이 방법을 잘 활용하면 최대 수수료로 당일 백만 원까지 바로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안전하게 소액결제 현금화하는 방법 아셨죠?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서 검증된 업체 링크를 꼭 확인해보세요.